학생들의 디바이스도 관리해야 하고 모니터링도 해야 하고 신경 쓸 게 너무 많으시죠? 학생들과의 온오프라인 수업 더 편하고 안정적으로 할 수 없을까 걱정이시라면 걱정 마세요. 웨일북이 있잖아요. 국내 교육과 미래형 blended 학습에 최적화된 디바이스 웨일북을 소개합니다. 웨일북의 가장 큰 특장점 WBC는 웨일북 기기 관리와 수업 관리를 합친 기능인데요. 웨일북 제어 관리를 통해 학생들의 기기와 브라우저를 한 번에 관리할 수 있고 수업 관리 기능을 통해 보다 간편하게 학생들과 수업을 할 수 있어요. 수업을 시작하기 전 우리 반 맞춤 학습 환경을 설정하기 위해 사용자 환경 설정을 해보세요. 학급별, 과목별로 환경을 설정할 수 있어요. 북마크부터 즐겨찾기와 사이드바, 시작 페이지 등 브라우저 환경을 선생님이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고 학생들의 학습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세이프 브라우징 기능으로 위험하고 유해한 사이트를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별도로 차단할 사이트가 있다면 URL을 추가하여 차단하세요. 설정된 브라우저 설정은 학생들에게 그대로 공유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수업관리 앱을 실행하여 수업 시작을 해볼까요? 웨일북에서는 접속한 학생들의 화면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잘 따라오고 있는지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죠? 수업 관리에서는 전체 혹은 1대1로 채팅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마침 김혜일 학생이 개별 채팅으로 질문을 하네요. 김혜일 학생의 화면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특정 학생의 화면을 자세히 확인하고 싶다면 모니터링 기능으로 개별 모니터링 할 수 있어요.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피드백을 주세요. 웨일북에서는 화면 공유 기능으로 선생님 혹은 참여 학생의 화면을 공유할 수 있어요. 화면 공유 버튼 하나만으로 선생님의 화면을 모두에게 공유할 수 있다니 정말 편리하죠? 학생들의 발표 수업이 있을 때에는 특정 학생의 화면을 전체 공유해 발표 자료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수업을 하다 보면 링크 공유도 필요한데요. 칠판에 인터넷 주소를 써주면 너무 길어서 학생들이 따라오지 못하고 타이핑이 느린 학생들도 있어 해당 링크에 모두 접속했는지 신경 쓰이셨죠? 이제 웨일북에서는 탭 전송 버튼으로 빠르게 URL을 학생들에게 한 번에 전달해보세요.
어떤 학생이 수업과 관계없는 화면을 보고 있네요. 이럴 땐 화면 잠금 기능으로 개별 기기를 잠글 수 있고 필요하다면 모든 화면 잠금 기능으로 학생들의 집중력을 높여보세요. 수업 중 필기가 필요하다면 화면 필기 기능으로 화면에 자유롭게 필기하고 화면 기록 기능을 통해 진행 과정을 기록해보세요. 웨일북의 화면 필기 기능은 화면을 조작하거나 영상을 재생하고 있을 때에도 제약 없이 필기가 가능하고 웹 검색이나 다른 영상을 재생해도 필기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화면 필기 기능으로 필기한 과정을 기록하고 싶을 땐 화면 기록 기능을 사용해보세요. 키보드의 화면 캡처 키를 누르면 원하는 화면을 바로 캡처하거나 녹화할 수 있어요. 수업 중 녹화는 물론이고 학생들의 문제 해결 과정을 직접 보고 첨삭해줄 수 있습니다. 필기한 과정을 녹화하고 웨일북 내에 저장해보세요. 핸드폰으로 따로 녹화할 필요 없이 웨일북으로 기록하고 드라이브에 공유할 수 있습니다. 수업은 물론 학생들의 학습도 쉬워지겠죠? 웨일북은 인공지능 플랫폼 클로바 AI 서비스로 탄탄한 학습 도구를 지원해 학습 활동에 도움을 줍니다. 학습 중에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하이퍼 클로바 기술이 적용된 새로운 지식 대화 서비스 똑똑 사전을 이용해보세요. 똑똑 사전은 특정 주제와 관련된 정보를 검색하고 질문자의 의도와 맥락에 맞춰 음성 기술 하준의 목소리로 대화를 나누듯 학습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똑똑 사전은 묻는 것에 대답할 뿐만 아니라 기존 대화에서 연속된 대화가 가능해요. 계속 질문해도 자연스럽게 대답해주고 다른 대답이 없다면 주제와 관련된 질문을 제안하며 학습 범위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화상 수업이 필요할 땐 웨일북에 기본으로 탑재된 웨일온 화상회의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전용 키보드 키를 눌러 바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웨일온은 시간 제한 없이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고 최대 500명까지 접속할 수 있기 때문에 온라인 수업이나 설명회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데요. 채팅이나 화면 공유, 화이트보드, 리액션 등 수업에 특화된 기능들이 있어 온라인 수업에 도움을 줍니다.
보안이 걱정되신다고요? 웨일북에 탑재된 웨일 OS 2.0은 부팅과 함께 자동으로 업데이트하여 최신 상태의 소프트웨어 환경을 유지합니다. 수업에 방해되는 악성 코드와 광고를 강력 차단하여 학생들을 보호하고 교사에게는 안정적인 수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전원 공급이 어려운 이동 중에도 배터리 걱정 없이 열자마자 시작되는 부팅으로 빠르게 실행할 수 있어요. 애플리케이션을 한꺼번에 열어도 안정적인 웨일북. 많은 일을 해도 걱정 없어요. 이제 웨일북으로 학생은 수업에 집중, 선생님은 학생 관리에 집중. 선생님과 학생을 이어주는 미래형 블렌디드 수업을 웨일북에서 경험하세요.